피곤해. 잠깐만. 얘가?
얘가?
무슨 냄비가 다 더럽냐 이렇게.
아침에 좀 손님이 와가지고 좀 아침밥을 좀 해주려고 이제.
아, 아침엔 라면이지.
아니, 물을 안 끓었는데 지금 라면을 넣어요?
나도 모르게 냉라면이라는 게 나왔어?
어차피 끓어 좀 있으면. 아, 우리 집 마지막 손님이 왔어요.
누구야?
누군데 이렇게 그냥 웃으셔?
저희 집 마지막 손님.
아니, 무지개 집마다 다니네.
그럼 임마 여기 양재. 양재 끝.
어?
머리도 안 말리고.
네, 오늘은 우리 나 혼자 산다 가장 젊은 피 우리 새로 난 이빨 건치라 그러나? 나 혼자 산다의 우리 건치.
아, 건치. 나 혼자의 건치.
아니, 스케일링을 매달 하나 봐. 이가 어떻게 저렇게 허옇고.
와, 웃음소리 되게 매력있네.
시원시원하죠?
새로운 이빨, 새로운 이빨. 제가 아끼는 우리 키가 저희 집에 놀러 오는 그런 날입니다.
오.
이사를 이제 가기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마지막 손님으로 아마 우리 기범이가 오는 게 아닌가. 예. 무무상에서 산 골칫거리.
어?
우리 빨간 냉장고. 저거에 이제 코드를 같이 좀 사야 돼가지고. 형, 그럼 나 저거 냉장고.
충전기는 여러분들 찾으셔야 돼요.
약간 전자기기 괴담 같았어.
야, 세상에 콘센트 종류 이렇게 많았구나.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실패한 거였죠?
없었어요. 한번 가려고요, 다음 주.
이제 다음 주 정도나 해서 가지고 뭐 겸사겸사 뭐 이제 뭐 집안일도 좀 같이 좀 이제 하고 뭐 그런 날이죠.
야, 신기하다, 야.
와, 내가 형 집으로 와보네.
기안 집에 아이돌이 오다니.
야, 신기하다.
아, 약간 이런 분위기구나.
어?
약간 집 보러 온 사람처럼.
이런 분위기.
이제 네가 마지막 손님이야, 거의.
<laughs>
이거 수건 겸 걸레. <laughs> 지금은 걸레.
멀티야, 멀티.
내일은 수건.
손 씻어야겠다. 아니, 생각. 아.
아니, 정리할 게 좀 있긴 있구나, 근데.
아, 집 정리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야, 너 눈썹도 연습했어.
형, 나 화장 안 하면 눈썹 없어.
아, 진짜? 눈썹도 그거 했네.
화장 안 하면 아예 없어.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래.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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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편하게 있어. 어.
이렇게 다 바닥에 두고 살아, 형.
야, 씨.
빨래야?
아이, 아이.
빨래야?
앉아 있어. 신경, 가만 편하게 있어, 편하게.
지도 빨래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야.